예, 이월 이십 일자 뉴욕 타임스의 헤드라인 뉴스를 해볼 텐데요. 예, 이겁니다. Republicans are mum as Trump turns toward Russia and against Ukraine. 예, 이걸 해볼 텐데요. 에, Trump turns toward Russia and against Ukraine. 에, 트럼프가요, 러시아 쪽을 향해서 지금 방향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동안에 Republicans are mum. 아, mum은 형용사로 그 이제 구어체에서만 사용하는 silent, 침묵을 지키고 있다는, 공화당 사람들이 침묵을 지키고 있어요. 지금 러시아 쪽으로 향하고 우크라이나에 반대하고 트럼프가 그렇게 하는데 공화당 사람들이 왜 이렇게 침묵하느냐 이거죠. Congressional Republicans have mostly tempered their criticism. 에, 공화당 이거 의회 공화당 사람, 공화당 의원들 말이죠. 공화당 의원들은 이제 상하 양원 다요. 공화당 의원들이 have mostly tempered, 대부분요 그동안에 계속해서 temper, 좀 완화시킨 거죠. moderate, 조금 중화시킨 겁니다. moderate 해왔는데 그 그들의 비난을 조금 그 수위를 조금 낮추었어요. Or defer to the president, 아니면 defer to somebody, 의견에 따라 아예 대통령 의견을 따르든가요. 둘 중 하나 해왔습니다. 뭐 하는 동안에 as he topples what, 트럼프 대통령이 뒤집, 뒤집어 버리는 동안에 what were once their party's core foreign policy principles, 한때는 원칙이었던 거, 한때는 그들 정당의 공화당의 코어, 핵심 외교정책 원칙들이었던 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topples, 뒤집어 버리는 동안에 비난을 조금 자제하든가 아니면은 아예 대통령의 의견에 따랐다 이겁니다. 그동안에 특히 지난 며칠 동안이죠. A few Republicans, 한 서너 명의 공화당 사람들, 서너 명이죠. Including Senator Roger Wicker of Mississippi, 미시시피주의 Senator 로저 위커가 누구냐면 the chairman of the Armed Services Committee, 상원 군사위원회 위원장인데 have made clear, 다음과 같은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They don't agree with, 우리는 뭐 누구와 the president's approach, 대통령의 approach와 approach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동의를 안 해요. But have taken pains, 그런데 고, 고생하고 수고했다는 겁니다. Take pains는 고통을 껴안았다니까 우리말로 수고하다예요. 우리도 이제 수고라는 말이 이제 고생하다는 건데 그, 그 수고를 해왔습니다. Not to criticize, 그를 고, 비난하지 않기 위해서. 보통 have taken pains 하면요, 주로 부정형 to부정사가 오는데 여기서는요 어, 긍정형, 여기는 부정형이 왔어요. 뭐뭐 하려고 수고하다는데 여기서는요, 그를 트럼프를 비난하지 않으려고 고생고생 하셨다 이겁니다. 그동안에요. 계속해서 have taken pains, 고통을 참아왔는데 고생했는데 수고하셨는데 그를 비난하지 않기 위해서.
이 approach에 이거 동의하지 않지만 비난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고생고생 하셨다 이거죠. As President Trump makes an abrupt pivot, 예, 조금 아까 우리가 CNN 기사를 봤는데 CNN 기사에 보면 확실히 뉴욕타임스 기사가 영어 쪽에서 보자면 훨씬 세련됐습니다. 아, 이거 이 흐름이 아주 자연, 자연스러워요. 해석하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도록. 그 말은 이 글을 쓴 사람이요, 대충 처음 생각될 흐름대로 그대로 갔다는 겁니다. 좀 글이 어려운 것은 했다가 자꾸 고치고 고치고 하다 보면 흐름이 좀 유려하지 못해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makes an abrupt pivot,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이죠. 방향 전환을 하는 동안에 toward Russia, 러시아 쪽으로 갑자기 방향 전환을 하는 동안에 upending generations of American foreign policy, upending 뒤집어 버리면서 수세기에 걸친 미국의 외교 정책을 뒤집어 버리면서 친러시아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는 동안에 he is also defying members of his own party in Congress. 트럼프 대통령은 또한요, 대놓고 무시합니다. 대놓고 개무시하는 거죠. 그 자신의 정당의 의회에 있는 의회에 있는 공화당원들의 공화당 의원들의 의견을 계속해서 무시하고 있어요. 지금요. 현재 진행으로 계속해서 무시하고 있습니다. Many whom, many of whom, 그런데 공화당 의원들 중에 다수가 have spent their careers arguing. 그들의 경력을 뭐 하느라고 보내왔니? 그들의 특히 이제 의원으로서의 활동 기간 동안 주로 무엇을 해왔냐면 arguing for, 무엇에 대해서 찬성하는 주장을 강력하게 펼쳐온 겁니다. Hawkish stance, hawkish. 그러니까 매파적인 입장이니까요. 강경, 강경 노선이죠. 강경 노선을 주장해 왔습니다. Against Moscow, 모스크바에 대해서 강경 노선을 취해야 된다. 매파의 입장이요. And strong backing for allies in Europe. 그리고 유럽에 있는 동맹국들에 대해서 강력한 지지. 이 두 가지를, 두 가지에 대해서 주장을 해온 겁니다. Facing its most immediate threat. 유럽 동맹국들은 지금 직면해 있습니다. 러시아의 가장 즉각적인, 즉각적인 위협들에 지금 직면해 있는 유럽의 동맹국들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것. But the response from Republicans on Capitol Hill, 근데 의회 의사당에 있는 공화당들로부터의 지금까지의 대응은 has been muted. 예, 아주 그 소리가 아주 들릴 듯 말 듯 개미 소리가 돼버렸어요. In some cases, 일부 경우에는 to the point of silence. silence의 지점까지 가버렸어요. 완전히 침묵, 완전히 소리가 안 나. 예, 이거요. 대부분 계속해서 has been muted. 소리가 점점 작아졌는데 예, 일부 경우에는 아예 침묵의 그 정도까지 수준까지 가버린 겁니다. There has been little G O P pushback. 그래서 little이니까 거의 공화당의 반발이 없습니다.
그동안에요. 현재 완료니까 그동안에 계속해서 공화당의 반발이 거의 없었습니다. 무엇에 관한? Mister Trump's efforts, 미스터 트럼프의 노력에 관한. efforts 다음에 to지요. 뭐 하려는 노력 말이니? To draw closer to President Vladimir Putin of Russia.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 draw closer는 come closer는 마찬가지입니다. 가까워지려는, draw closer, come closer 똑같습니다. 푸틴한테 좀 가까워지려는 트럼프의 노력에 대한 반발이 little, 거의 없었다니까 그동안에요. Or blame Ukraine, 아니면 우크라이나를 비난하려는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두 가지 하고 있잖아요. 러시아에 가까이 가가 다가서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를 비난하고요. 그런 트럼프의 노력에 대해서 GOP 공화당의 반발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뭐 하는 동안에 예, 트럼프가 뭐 하는 동안이냐 하면 sorry, 트럼프 이 he가 푸틴이 될 수 있죠. 가까이 있는 좀 멀리 있는 트럼프가 될 수 있는데 푸틴일 가능성이 많겠죠. 예, 푸틴보다는 여기서는 예, 내용으로 보니까 quick end 하니까 트럼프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게 트럼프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 하려고 지금 추구하고 있느냐면 bring a quick end, 신속한 종결을 지금 가져오려고 노력 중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to the war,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That began, 이 전쟁이 언제 시작됐니? 왜 시작됐니? When Russia invaded the country. 러시아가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시작한 전쟁을 예, 빨리 끝내겠다는 겁니다. 트럼프가요. While some Republicans have expressed dismay, 경악입니다. 일부 공화당 사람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경악을 표현해 왔지만 at 무엇에 대한 경악? 깜짝 놀라는 거예요. Mister Trump's moves and statements, 미스터 트럼프의 조치들, 액션이요. 그 다음에 statement, 성명서들에 대해서 경악을 표현해 왔지만 there has been no concerted effort. 어, concerted 아주 좋습니다. 어, 그 공조된 공동의 노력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동안에 개별적인 이런 비판 같은 경우는 there is no concerted effort. 공조된 노력은 없었다는 겁니다. To challenge him. 트럼프에게 도전하려는 공동의 노력은 없었다는 겁니다. From GOP leaders, 공화당 지도자들로부터 or senator, 아니면 상원의원들로부터도 who. 그런데 이 공화당 지도자나 상원의원들, 특히 상원의원들은요, play pivotal roles, 대단히 중요한 핵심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상원의원들 in overseeing military and foreign policy in Congress. 의회에서요. 그 감독하는데 또는 주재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상원의원들인데 군사 정책, 외교 정책, 군사 및 외교 정책을 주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상원 의원들인데 그런 사람들부터 이런 외교 외교에서 큰 변화에 대해서 아무 저항이 없는 겁니다. 이상하죠. Right now, 지금 당장은요, you've got to give him some space. 당신은 줘야 된다는 겁니다. 트럼프한테 약간의 여지를, 활동 여지를 줘야 된다라고 Senator 존 순, 이 사람이 말했는데요. The South Dakota Republican, 사우스다코타의 공화당 상원 의원이면서 majority leader입니다. 다수당 대표예요. 지금 공화당이 다수이기 때문에 상원의 지도자다 이겁니다. 상원의 공화당 쪽 대표예요. 원내대표입니다. So the news conference 기자회견에서 on Capitol Hill on Wednesday, 수요일 날 의사당에서 기자회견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After a closed door Senate lunch, 이거 비공개입니다. 비공개 상원 그런 오찬 모임, lunch 해도 되고 luncheon 해도 되고요. 오찬 모임 with Vice President 제이디 밴스와의 오찬 모임 후에 기자회견에서요. The weekly meeting, 이 주간 회의는요, 매주 열리는 회의는 often provide senators, 에, 자주 자주 상원의원들이 뭘 제공하느냐면 with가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provide는요, 수여 동사가 아닙니다. 사형식에 쓸 수 있는 동사가 아니에요. 삼형식에 쓸 뿐입니다. 그래서 provide somebody with something 이렇게 하셔야 돼요. 목적 그다음에 전치사구로 가야 됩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제공하다. 에, 그래서 상원 의원들에게 무엇을 제공하느냐면 이 weekly meeting이 an opportunity, 기회를 제공합니다. To iron out 하면 이 구부러진 것을 펴는 거죠. iron out에서 이 iron은 ironing이에요. 다리미질하는 겁니다. Internal dispute, 내부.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화당 내부 분쟁을 말하자면 해결하는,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거죠. 상원 의원들한테. 예, 그래서 with an opportunity라고 해야 된다. A few senators expressed a desire. 서너 명의 상원의원들이 desire를 표현했습니다. To use at least part of the time. 이 시간이요. 이번 이 오찬 모임에 최소한 일부 시간을 이용하겠다라는 욕망이요. 뭐 하기 위해서? To press Mister Vance about something. 무엇에 대해서 미스터 Vance 부통령을 밀어붙이겠다라는, 밀어붙이기 위해서 시간을 일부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무엇에 대해서 부통령을 밀어붙이냐면 Mister Trump's apparent willingness, 트럼프 대통령의 분명한 의향이요. 분명한 의향이 있는데 발표된 건 to abandon American allies, 미국의 동맹국들을 포기하는 겁니다. 버려버려요. 미국 동맹국들을 버려버릴 의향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draw nearer 하면 come nearer죠. 가까이 더 다가서는 겁니다. 미스터 푸틴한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denounce, 맹비난하는 겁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을 비난해요. As a dictator. 이거 독재자로 이거 비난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트럼프의 분명한 아, 미국 유럽의 동맹국들을 버려버리고 그다음에 푸틴한테 가까이 다가서고 그다음에 젤렌스키 대통령은 독재자라고 욕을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미스터 밴스한테 따져 물으려고 했었는데 But when the time came, 그런데 그럴 시간이 다가오자 the topic didn't come out. 이 주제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several attendees, 대여섯 명의 참석자들에 따르면 what I'm in support of, 내가 지지하는 것은 peaceful outcome, 평화적인 결과입니다. And result, 평화적인 결과고 결과고 뭐 그게 그 말이죠. outcome하고 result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In Ukraine, 우크라이나, Mister Thune told reporters. 기자들한테 그렇게 말을 했는데 아무튼 이 미팅 후에 그러니까 미스터 툰이 지금 상원의 원내대표죠. 공화당 원내대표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And I think right now, 지금 당장 the administration, 행정부가 the president, 대통령이 and his team, 그리고 대통령의 팀들, 이 삼자가요 are working to achieve that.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 중이라는 겁니다. That은 이거요. That은 peaceful outcome이죠. 평화적인 결과요. Of Mister Trump's labeling of 무엇에 관한 labeling에 관하여 labeling 그리고 낙인 찍는 거죠. 미스터 트럼프가 낙인을 찍어버렸는데 미스터 젤렌스키 as a dictator, 젤렌스키 대통령을 독재자로 낙인 찍어버린 것에 대해서 he said only 그 다음과 같이만 말했습니다. The president speaks for himself. 대통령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말하는 거다요. 그것은 대통령의 개인 의견이다 이 말입니다. 대통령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발언한다는 것은 그건 대통령의 의견이다. 거기 가서 물어봐라 이거죠. 미스터 Thune was among 미스터 순은 뭐뭐들 중에 한 사람이다 이 말이죠. One of the sizable contingent. 아주 상당한 규모가 상당하다는 게 sizable이에요. 상당한 크기의 contingent 하면 그룹이라는 말이죠. 그룹에 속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데 of Republican senators, 공화당 상원의원들 그룹 중에 한 사람인데 who spent the past three years, 이 상원의원들이 지난 삼 년을 보냈습니다. ing 뭐 하느라고? backing legislation, 입법을 법을 만드는 거 말이에요. 입법을 지원하느라고 지난 삼 년을 보냈는데 어, 무슨 입법, 뭐 하기 위한 입법이냐면 to send tens of billions of dollars, 수, 수백억 달러요. billion이 십억이니까 수백억 달러를 원조, 수백억 달러어치 원조입니다. 우크라 우리말로는 수백억 달러의 원조를 우크라이나에게 for its war effort, 우크라이나 전쟁 노력을 위해서 쓰라고 수백억 달러를 예, 보내는 보내기 위해서 법안을 지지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Now that Mister Trump is in the White House, 예, 이유절입니다. Now that 해가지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제 뭐뭐 하니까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시간과 이유가 짬뽕 돼 있어요. 근데 분류는 시간으로 분류합니다. Now는 시간이고 that은 이유고요. 두 개가 합쳐져서 이제 뭐뭐 함으로 이제 뭐뭐 함으로라는 시간 접속사가 되는데요. 트럼프가 백악관에 들어와 있으므로 이제는요. They are putting up a little fight. 이 공화당 상원의원들이 putting up little fight, 거의 싸움을 put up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의 저항을 안 해요. As he turns against Kiev. 트럼프 대통령이 키예프에 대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반대 입장으로 돌아서고 있는 동안에도 끽 소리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Even Senator Mitch McConnell of Kentucky, 켄터키주의 심지어 미치 맥카널 상원의원조차 the former party 전에요. 이 공화당의 지도자였죠. 오랫동안 상원에서 소수당일 때는 소수당 원내대표, minority leader, 다수당이 되면 majority leader 계속 오래 해먹었습니다. 켄터키의 미치 맥코널 상원 의원이 who worked to establish himself as, 근데 그 양반이 무엇을 위해서 노력했냐면 자기 자신을 무엇으로 무엇으로 확립하고자 노력했느냐면 자기 자신의 이미지를 무엇으로 그 굳혔냐면 as a principled Republican voice, 원칙에 원칙이 있는, 말하자면요. 예, 아주 원칙은 principled고 주된 주된 공화당의 목소리, 주된 공화당의 목소리로 자기 자신을 자리매김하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이에요. In support of Ukraine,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공화당의 주된 목소리로 자기 자신을 에, 자리매김한 사람입니다. And a counterweight to Mister Trump's America First approach. 그리고 counterweight입니다. 말하자면 반대 세력이에요. 미치 맥코널이 트럼프한테 아주 삐딱한 사람이죠. 반대 세력인데 미스터 트럼프의 America First approach에 대한 하나의 반대세입니다. 그 저울을 잴 때 반대쪽에 있는 게 counterweight이죠. 반대쪽에서 무게를 잡아주는 그 세력이요. 미스터 트럼프의 America First Approach에 대한 하나의 반대 세력입니다. To foreign policy, 외교 정책에 관해서요. 아, 그런데 그런데 이 미치 맥코널이 has remained publicly silent. 그런데 지금까지 그동안에 계속해서 공개적으로는요, 침묵을 지켜왔습니다. 무엇에 직면해서? In the face of the president's move toward Russia. 트럼프의 러시아 쪽으로의, 그러니까 toward라는 말이 그쪽을 향한 긍정적인이라는 말이죠. 러시아를 향한 긍정적인 이러한 움직임에 맞서서, 움직임에 직면해서 주로 공, 주로 공개적으로 아무 발언도 안 하고 침묵을 지키는 상태로 있어 왔습니다. It's a striking turn. 이것은 놀라운 방향 전환인 겁니다. 이것은 놀라운 반전이에요. 공화당 사람들한테. Who for decades, 공화당 사람들 지난 수십 년 동안 define themselves, 자기 자신을 어떻게 정의했느냐, 수십 년 동안 정의하다죠. As the party of a strong defense, 강력한 국방의 정당으로 자기 자신을 그 정의해 왔습니다. 공화당 사람들이. And argued, 그리고 공화당 사람들은 주장했어요. The United States had a pivotal role. 미국은요, 아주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할 게 있다. To play, 할 중요한 역할이 있다. As a beacon of freedom, 자유의 등대. 전 세계 인, 인들에게 자유의 등대로서 and defender of democracy, 그리고 민주주의 체제의 수호자로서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 어, 그렇게 이거요 역할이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Some G O P lawmakers have made clear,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요, 다음 같은 점을 분명히 했는데 that 이하를요.
They do not agree with Mister Trump's approach. 그들은요, 미스터 트럼프의 접근 방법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But most have done so. 근데 대부분 이, 이 사람들이 그렇게 했는데 taking pains not to 뭐뭐 하면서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taking pains 수고하면서 수고 수고하면서 not to criticize 대통령을 비난하지 않으려고 고생고생 하시면서 수고하시면서 네, 그렇게 그 조용히 자신의 반대 의견을 표명했다 이거죠.